국민 여러분의 협조로 위기를 이겨내왔듯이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고 돌봄이 필요한 곳을 배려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방금 박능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1차장도 언급했듯이 코로나19 확산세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투비소프트 같은 경우는 그거네요.
방역수칙이 이어질 경우 이르면 이달 안에 수도권 거리두기 단계가 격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애들이 지금 캔들 보고 따라오면 누르고 따라오면 누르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서 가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지금의 추이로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면 2, 3주 뒤에 수도권 거리두기를 1.5단계로 격상할 수
호가 깔리면 밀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가요. 계속.
사망자가 10,000명 이상 불어나고 중환자도 5,000명 이상을 넘는 심각히 나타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자, 투비소프트 매도 겁니다. 2800원부터 900원, 800원부터 900원 매도 겁니다.
Non ci siamo dovuti adattare grazie al suo lavoro di ospedale, al direttore generale.
결단해라 라고 하며 검찰의 힘 당대표 수준이다. 이젠 국민이 선출한 정부와 정치권이 관여하려 한다라고 총장을 몰아세웠습니다.
자, 상한가 얼마야 이거? 1400이네?
전직 법무부 장관도 나섰습니다.
만약에 투상 가면은 내일 정리할 겁니다.
박성준 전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을 향해서 이렇게 비판을 던집니다.
내일. 투상 가면은 내일 정리할 거예요.
전직 법무부 장관의 비판.
저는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다음을 생각한다면.
그에 앞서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기초수사가 기회로 선물된다라는 발언 때문에 크게 논란이 일었는데요.
봉의 중심이 여기에요. 이따가 체크했다가 가격대가 9200원권이니까 혹시라도 내려오면은 한번 받아보시는 게 괜찮습니다.
어제 국회에서는 이 같은 여가부 장관의 paycheck, 행동과 태도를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지금 음운 끝내놓고 양운 한번 나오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여기에서 내렸다가 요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종욱 장관이 서울 집단에서 폭발 사건으로 치러지는 이번 보궐선거에 대해서 성인지성에 대한 집단 학습 기회라고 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체크 한번 해보세요.
대선은 민주정권 방지를 학습할 기회입니까?
9200원. 좋습니다.
현인은 성인지성을 학습할 기회입니까?
월봉 제가 보니까요, 이게 결국 어디를 가냐면요,
이종욱 장관을 상대로 저희가 장관 신청으로 도저히 심사를 진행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거 매물 먹어가면서 요거 잡으러 올라갈 거예요. 이거 잡으러 갈 거니까 9200원.
노론하시는
아이, 자꾸 올라가냐. 9200원 한번 봐봐요. 옛날에 다 했던 건데.
이종욱 장관은 우두커니 앉아 있었지만 여야 의원들 모두 다 자리에 보이지 않는 모습, 10분 만에, 시작한 지 10분 만에 야당에서 이종욱 여가부 장관을 대한민국 여가부 장관으로 인정할 수 없다. 저런 여가부의 예산을 배정할 수 없다라고 문제를 제기했고 결국 파행이 된 모습 직접 살펴보셨습니다. 여가부 장관의 이 발언 때문이었습니다. 들어보시죠.
장관님, 성인지 관점에서 이 838억 원의 선거 비용이 피해자들이나 여성에게 미친 영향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 안 내려올 것 같은데.
국민 전체가 성평등이고 집단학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여기도 된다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붙어버렸네.
이 발언에 야당은 강력하게 유감을 표명하고 있는데 여가부 장관 몫을 인정할 수 없다.
갭 뜬 자리, VI 걸리고 갭 뜬 자리는 한번 올 수 있어요. 위에 네모칸.
예산 줄 수 없다.
두 번 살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보십니까?
그 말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실수인 건데 너무나도 참담한 실수인 거죠.
접근하시면 되죠.
너무 대실수여서 사실 어떻게 수습이 안 되는 수준의 실수인데요.
손절가를 지금 8,800, 8,700.
아마도 이제 그 이상욱 장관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잘은 모르겠지만 이제 송구스럽다.
여기까지도 뭐 별로 크게 내려올 것 같진 않은데 88로 둬도 되겠다.
그리고 이 일을 계기로 좀 이런 성평등에 대해서 우리가 더 반성하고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이 정도의 얘기를 하고 싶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집단 학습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집단학습.
오늘 못 사면 뭐 내일 보면 되니까 말씀을 해주세요.
이제 어떻게든 국정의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하려고 한다는 이 표현조차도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근데 제가 뭐 기억을 할란지는 모르겠다.
왜냐하면 이제 피해자가 지금 아직도 이렇게 고통 속에 있는데 어떻게 긍정적인 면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일에. 그 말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2차 가해고.